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안산 사동에 나왔습니다. 마지막 잔여 한 세대고요. 투룸 가격으로 3룸 테라스 가져가실 수 있어요. 2개동 5층 12세대예요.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인근에 위치해 있고 주변에 편의점이랑 공원 가깝게 있습니다. 5층 건물의 5층 탑층 테라스고요. 주차는 겹주차로 100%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은 일괄소등이랑 중문 시공되어 있고요. 우측에 두 칸 키 큰 장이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 하나, 테라스 하나 구조예요. 먼저 2번 방입니다. 사이즈는 2830에 2440 나와요. 아쉬운 게 있다면 바로 욕실이에요. 다른 건 없습니다. 그냥 볼일 보는 용도예요. 처음에는 이게 뭔가 싶었는데요. 생각해보니 화장실을 오래 쓰시는 분들에게는 나쁘지 않습니다. 햇빛 잘 들어오는 밝은 거실이에요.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 4213 나옵니다. 앞쪽으로 공간거리 넓고 나무가 보여서 좋네요. 가격이 싸도 안 하는 집이 있는 반면에 여기는 이 가격이면 괜찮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넓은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에요. 상하부장 수납공간 넉넉하네요. 안쪽으로 냉장고 자리 있습니다. 싱크볼이랑 환기창 있고요. 3구 가스레인지 시공되어 있어요. 거실 주방 사이즈 좋습니다. 주방 옆으로 3번 방이에요. 사이즈는 2440에 2430 나와요. 그리고 외부 테라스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자형 테라스에 수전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용도실이 외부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문을 통해 보일러가 있고 세탁기 놓는 공간이에요. 다용도실이랑 욕실이 조금 아쉬운데요. 그래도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보금자리가 될 집입니다. 환기창 있는 메인 욕실이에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안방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3630에 3000 나와요. 지금까지 안산에 있는 투룸 가격보다 저렴한 3룸 테라스 신축빌라였습니다. 5층 건물의 5층 탑층이고요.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있습니다. 이 집이 궁금하시면 제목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